안녕하세요. 은퇴 후 행복한 삶을 위해 미국 주식을 연구하고 투자하는 요셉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워드막스가 회장으로 있는 오크트리 캐피탈 매니지먼트의 BDC 계열사인 OCSL에 대해서 리뷰해보고자 합니다. 시가총액은 14억 달러 수준입니다. BDC 업계 1위 업체인 ARCC 시총이 132억 달러이고 FSK가 55억 달러 수준이니 대형 BDC에 비해서는 작은 규모입니다. 하지만 하워드막스의 이름값도 있고 최근까지 좋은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구독자 한 분께서 댓글로 소개해 주어서 저도 알게 되었는데요. 리뷰해보니 리스크도 있지만 현재까지 좋은 성과를 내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드립니다. 안정적인 고배당을 주는 BDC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투자 관련 정보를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BDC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 영상과 블로그 글을 통해서 BDC를 소개했는데요. 관련 글과 영상들을 컨텐츠 설명란에 남겨놓고 영상 상단에도 링크를 걸어놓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BDC에 대해서는 다 안다고 가정하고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일단 하워드막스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분이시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하워드막스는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투자자, 작가, 그리고 오크트리 캐피털 매니지먼트의 공동 창립자입니다. 하워드막스는 그의 메모를 통해 널리 알려져 있으며 이는 투자자들에게 깊은 통찰을 제공하는 글로 전 세계 투자자들 사이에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시장 상황에 대한 인사이트와 투자 철학을 메모를 통해서 전달합니다. 특히 하워드막스에 대한 워렌 버핏의 평가가 그를 더욱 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워렌 버핏은 그의 메모를 언제나 읽으며 그의 통찰력과 지혜를 높게 평가했습니다. 투자의 구루로서 인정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OCSL을 하워드막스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 OCSL이 오크트리 캐피탈 매니지먼트의 BDC 자회사이고 하워드막스가 여전히 오크트리 캐피탈 매니지먼트의 투자에 관여하고 있다는 점에서 하워드막스의 브랜드를 가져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OCSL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회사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투자의 초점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하워드막스는 벌처펀드로 돈을 크게 벌었습니다. 리스크가 높은 회사의 채권을 싸게 사서 기업이 회생하면서 돈을 크게 벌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투자의 주요 포커스가 다른 채권자들에게 별로 인기가 없는 그런 회사들을 발굴해서 빌려준다고 합니다. 얼핏 들으면 약간 이상하게 느껴지는데요. 좀 쉽게 이야기하면 남들에게 별로 인기가 없는데 내가 잘 파악해서 낮은 가격에 투자한다입니다.
대출이니까 높은 대출금리를 받겠죠. 하워드막스가 남들이 거들떠보지 않던 채권을 매입해서 돈을 크게 벌었던 경험이 있어서인지 OCSL의 투자 포커스도 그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대부분 BDC처럼 비상장 회사에 투자를 하는데 상장 회사의 하이 일드 채권에도 투자를 하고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BDC에 투자하는 가장 큰 이유는 높은 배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에 대한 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배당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2024년 8월 23일 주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은 13.34%입니다. 이건 시킹 알파에서 나온 수치의 배당 수익률입니다. 상당히 고배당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5년 평균 배당 성장률이 14.05%입니다. BDC 업계에서는 상당히 높은 배당 성장률입니다. 참고로 업계 1위인 ARCC의 5년 평균 배당 성장률은 3.97%입니다. 10%가 넘는 배당을 주면서 5년 평균 배당 성장률이 14%가 된다는 것은 상당한 성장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배당 성향이 96.07%입니다. 높은 배당금과 높은 배당 성장률을 가지고 있지만 배당 성향이 이미 95%를 넘었다는 것은 여기에서 수익이 줄어든다면 배당컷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금리와 경기 호황으로 인해서 BDC 업계가 최근 3년 동안 호황을 누려왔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움직임이 반대로 돌아간다면 역풍이 될 수 있다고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OCSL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OCSL은 ARCC나 GBDC와 다르게 배당 성향이 완충이 될 수 없을 정도로 이미 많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컷 가능성이 다른 BDC에 비해 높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배당컷이 되더라도 13.34%의 배당 수익률은 충분히 높은 배당 수익률이라고 생각합니다. OCSL의 10년 배당 지급 기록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배당 지급 기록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2017년과 2018년에 배당이 급격히 줄었다가 2019년부터 회복하기 시작해서 꾸준히 배당을 늘렸습니다. 이러한 점이 시장에서 OCSL의 배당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지금 배당 성향이 90%가 넘고 있고 과거에도 배당컷의 경험도 있기 때문에 배당컷에 대한 불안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배당컷이 얼마나 될 수 있을까요? 뒤에서 과거 배당컷 기록을 한번 보겠습니다. 과거 배당 지급 사례를 보면 2015년과 2017년에 배당이 크게 삭감된 바 있습니다.
2015년 30%, 2017년은 40% 정도 배당이 줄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10% 아래의 배당이 삭감되었습니다. 만약 경기 침체가 실제로 온다면 얼마나 삭감될까요? 알 수는 없지만 과거 사례로 본다면 최대 40%까지 삭감될 수 있습니다. 경기 침체가 아닌 경기 둔화 정도의 경우라면 10% 아래의 삭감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향후 경기 방향에 따라서 배당 삭감의 폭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물론 과거 사례로 보면 삭감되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OCSL을 업계 1위인 ARCC와 valuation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ARCC보다 저평가 상태이고 섹터 평균보다도 PER이 낮습니다. OCSL의 5년 평균 PER은 9.85입니다. 5년 PER 대비 22% 정도 할인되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고점 대비 20% 이상 하락한 상태입니다. 시장은 금리 인하와 수익 저하 그로 인한 배당 삭감에 대한 우려를 가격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2024년 6월 30일 기준 NAV는 18.19달러입니다. 2024년 3월 31일 기준 NAV 18.72달러 대비 하락했습니다. NAV가 하락하는 것은 좋은 신호는 아닙니다. 회사 자료에 의하면 NAV 하락은 미실현 손실로 인한 하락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부실채권의 상각으로 인한 NAV 하락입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는 17달러입니다. 시장에서 NAV 대비 약 6.4% 할인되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기본 운용 수수료를 기존 1.5%에서 1%로 삭감했습니다. 2024년 7월 1일부터 적용된다고 합니다. 운용 수수료 삭감으로 매분기 150만 달러의 경비가 절약됩니다. 이는 NAV 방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회사 측 설명에 따르면 NAV를 매년 0.15달러를 기존보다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기본 수수료가 상위 20개 BDC 중에 가장 낮다고 합니다. BDC의 향후 안전성을 알 수 있는 지표 중에 하나가 1순위 대출의 비중입니다. OCSL은 1순위 대출 비중이 82%입니다. 낮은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다른 상위권 BDC들의 1순위 대출 비율이 50%에서 90% 정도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82% 수준이라면 낮은 수준은 아닙니다. 그리고 회사는 1순위 대출을 늘리는 방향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라는 것을 경영진도 알고 있습니다. NII 추이입니다. NII가 배당금을 초과해야 하는데 NII가 계속 줄고 있습니다.
지난 분기에는 NII와 배당금이 같아서 배당 성향이 100%가 되었습니다. 물이 목까지 다다른 상황입니다. NII가 줄어드는 것은 부실 채권이 늘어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시장은 이러한 상황을 받아들여서 주식 가격을 낮추고 있습니다. 뒤에서 주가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주가는 이러한 리스크를 반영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1년 주식 차트입니다. 1년 동안 13%가 하락했습니다. 최고점에서 20% 하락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리스크가 주가를 누르고 있고 저평가 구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뒤에서 5년 동안의 총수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5년 동안의 배당을 포함한 총수익 그래프입니다. 최근 주가가 떨어지면서 총수익 그래프에서 S&P 지수를 하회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주가 하락 기간을 제외하면 S&P 지수를 앞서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동안은 배당이 계속 성장하면서 주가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어서 지수 성과를 앞설 수 있었습니다. 향후 미래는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지만 리스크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OCSL의 배당 수익률 10년 차트입니다. 배당 수익률은 거의 최고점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물론 배당금이 계속 유지된다면 배당 수익률은 유지가 되겠죠. 현재의 구간이 저평가 구간인 것은 여러 관점에서 맞는 것 같습니다. 결론입니다. OCSL은 하워드막스라는 월가에서 인정받고 있는 경영진 혹은 투자자의 브랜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성과도 좋았습니다. 계속 배당금을 빠르게 늘려왔고 그에 맞추어서 주가도 계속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금리나 경기 둔화 혹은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주가를 고점에서 20% 정도 하락시켰습니다. 배당 삭감에 대한 우려도 시장에 있고 그러한 우려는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곧 배당 삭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에도 그랬듯이 시간이 지나면 회복할 겁니다. 여기서 사람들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결론이 다르게 나올 것 같습니다. 위험하니까 투자하지 말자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싸다고 생각하고 나중에 다시 올라오겠지라면서 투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모두 각자의 성향이니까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판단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전 좀 지켜보려고 합니다. 지켜보면 더 매력적인 가격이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배당컷이 실제로 되어서 주가도 더 싸지고 불확실성도 사라지는 시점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배당컷이 되는 시점이 진입 타이밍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응원의 댓글은 계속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유튜브의 Super Thanks 기능과 멤버십 가입으로 영상 제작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 몇몇 분이 멤버십 가입으로 영상 제작을 후원해 주시고 계시는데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본 영상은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나 매도 추천이 아닌 투자 판단을 위한 참고 정보 제공이 목적입니다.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하에 직접 하셔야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